세상의 모든 축구 이야기 풋볼살롱입니다. 오늘은 축구토토 승무패 30회차 간단 프리뷰로 인사를 드립니다. 다들 잘 아시다시피 이번 승무패 30회차 같은 경우에는 1등 상금이 두 번이나 이월이 되어 있기 때문에 17억 5천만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이월 금액이 쌓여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풋볼살롱의 현미경 분석을 기다려주고 계시고, 풋볼살롱은 주중에 시간이 있을 때 이번 승무패 30회차에 들어온 각종 경기들을 프리뷰를 함으로써 초안픽을 갈무리함에 있어서 풋볼살롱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특히나 이번 승무패 30회차 특징으로는 토사장님께서 이번 시즌 처음으로 K리그 경기를 승무패에 집어 넣으셨습니다. 1번부터 4번 경기 딱 4경기를 프리미어리그 경기들이 아니라 K리그 경기로 집어넣고 나머지 10경기를 모두 프리미어리그 경기로 집어넣었는데, 아시다시피 프리미어리그 같은 경우에는 38라운드 최종전이기 때문에 일요일 저녁에 동시간대에 10경기가 동시에 진행이 된다는 점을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K리그 경기가 4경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1번 경기가 토요일 저녁 7시에 시작이 된다는 점에서 마감 시간이 저녁 6시 50분이기 때문에 풋볼살롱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이번 승무패 30회차를 구매하심에 있어서 저녁 6시 49분까지 끌지 마시고 조금은 넉넉하게 저녁 6시 45분까지는 적어도 구매를 하신다는 마인드로 최종픽을 갈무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프리뷰에서는 풋볼살롱이 프리미어리그 10경기 모든 동기부여를 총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프로토 28.4배 3무 적중 내역은 풋볼살롱이 지난 주말에 풋볼살롱 멤버십 킹 등급 분들에게 직접 조합 및 구매를 해서 공유를 드렸던 프로토 적중 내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5월달 들어서 풋볼살롱이 멤버십 킹 등급 분들에게 공유를 드리고 있는 이 프로토 고배당 조합들이 꾸준하게 적중이 되면서 수익을 올리고 계십니다. 이렇게 45.9배, 42.5배 등 40배가 넘는 적중픽 또한 있었고, 풋볼살롱의 트레이드 마크라고 할 수 있는 3무 조합과 더불어서 지난 주말에 2무 조합까지 적중이 되면서 고배당 조합뿐만 아니라 이렇게 정배 주력 조합까지 프로토에서 매 회차마다 구매를 해서 멤버십 킹 등급분들에게 공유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풋볼살롱 멤버십 킹 등급으로 합류를 하시면 풋볼살롱이 직접 조합 및 구매를 하는 양질의 프로토 조합픽을 공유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축구토토 승무패에서도 현미경 분석 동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는 공통 최종픽보다 구매 금액을 훨씬 더 줄인 압축 조합픽을 멤버십 킹 등급분들에게 추가적으로 공유를 드리기 때문에 프로토뿐만 아니라 승무패에서도 조합픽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80.3배 고배당 적중 내역은 풋볼살롱 멤버십 킹 등급 전용 네이버 카페에서 활동을 하시는 제아의 고수분께서 직접 조합 및 구매를 하신 다음에 카페에 독점적으로 공유를 해주셔서 적중이 된 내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풋볼살롱 멤버십 킹 등급으로 합류를 하시면 킹 등급 전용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제아의 고수분들이 독점적으로 공유를 해주시는 양질의 조합픽을 추가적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5월 달에도 32.3배, 70.8배, 35.9배 등 다양한 적중픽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같이 함께 적중하자는 문화가 풋볼살롱 멤버십 킹등급 카페에는 예전부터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하루에 299원, 300원이 채 되지 않는 합리적인 비용을 투자를 하시면 풋볼살롱이 공유를 드리는 양질의 프로토 조합 뿐만 아니라 풋볼살롱 멤버십 카페에서 활동을 하시는 제아의 고수분들의 조합픽까지 추가적으로 받으실 수 있는 혜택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파랑색으로 표시해둔 10경기가 바로 프리미어리그 경기들이고, 빨간색으로 표시해둔 경기들이 바로 동기부여가 남아있는 팀들이 속한 매치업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6번 경기 아스톤빌라와 브라이튼, 7번 경기 브렌트포드와 맨시티, 10번 경기 에버튼 대 본머스, 11번 경기 리즈 대 토트넘, 12번 경기 레스터 대 웨스트햄, 13번 경기 맨유 대 풀럼, 14번 경기 사우스햄튼과 리버풀 경기는 조금 더 동기부여를 면밀하게 파악할 필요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동기부여를 파악하기에 앞서 프리미어리그 공식 사이트에서 제공을 하는 순위 방식 규정을 조금 더 면밀하게 말씀을 드리면, 지금 보시는 첫 번째 박스 내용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클럽들 간의 승점이 동점일 경우에는 프리미어리그 순위는 골 득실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고 프리미어리그 공식 홈페이지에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승점이 동일할 경우에는 가장 첫 번째로 따지는 것이 바로 양팀의 골 득실을 따진다고 보시면 되겠고, 골 득실이 동일할 경우에는 그 다음으로 따지는 것이 바로 득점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양팀의 골득실이 30으로 동일할 경우에도 어떤 팀은 골을 많이 넣어서 골득실이 30이고 어떤 팀은 실점을 적게 해서 골득실이 30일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러할 경우에는 실점을 적게 한 팀보다는 득점을 많이 한 팀을 좀 더 높게 쳐주겠다는 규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리를 해드리면 골득실이 동일할 경우에는 그 다음으로 따지는 것이 득점수고, 만약에 득점수까지 동일할 경우에는 바로 head-to-head matches, 양팀의 승자승 맞대결 전적에 의해서 순위를 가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양팀의 맞대결이 1승 1무로 A팀이 좀 더 좋았다면 이 A와 B팀의 골득실과 득점수가 동일할 경우에는 상대 전적이 우수한 A팀에게 좀 더 높은 순위를 준다는 뜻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에 이 승자승 맞대결 전적도 동일할 경우에는 마지막으로 따지는 것이 바로 맞대결에서의 원정 득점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골득실도 같고 득점수도 같고 맞대결 전적이 예를 들어서 1승 1패 혹은 2무로 동일할 경우에는 양 팀의 맞대결에서의 원정 득점수를 따져서 원정에서 보다 많은 골을 넣은 팀에게 높은 순위를 부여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종 정리를 해드리면 프리미어리그 순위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승점이 동일할 경우에는 가장 먼저 따지는 것이 바로 골득실, 그리고 두 번째로 따지는 것이 골득실이 동일할 경우에는 양팀의 득점수, 득점수도 동일할 경우에는 양팀의 맞대결 전적, 그리고 맞대결 전적도 동일할 경우에는 바로 맞대결에서의 원정 득점수를 따져서 높은 순위를 부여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아스날 대 울버햄튼인데 양팀 모두 결과에 대한 부담감은 상당히 없는 것이, 아스날 같은 경우에는 이미 2등이 확정이 돼서 맨시티에게 우승 트로피를 내줬기 때문에 결과에 대한 동기부여는 딱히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울버햄튼 같은 경우에도 이미 1부 리그 잔류를 확정을 지었기 때문에 결과에 대한 부담감은 굉장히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팀의 순위표를 보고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아스날 같은 경우에는 승점이 81점으로 2등이고 마지막 울버햄튼전을 패배를 한다고 하더라도 뉴캐슬과의 승점차가 무려 현재 11점이 나고 있기 때문에 순위가 2등으로 고정이 된다는 점에서 결과에 대한 동기부여가 굉장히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울버햄튼도 마지막 경기 결과와 관계없이 1부 리그 잔류를 확정을 지었기 때문에 결과에 대한 동기부여는 다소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울버햄튼 아래로 있는 웨스트햄, 본머스, 노팅엄의 추격을 뿌리칠 수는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울버햄튼이 아스날에게 패하고 웨스트햄, 본머스, 그리고 노팅엄 같은 팀들이 마지막 라운드에서 승리를 거둘 경우에는 울버햄튼이 최종 순위가 13위가 아니라 13위 아래에서 시즌을 마칠 수 있기 때문에 보다 높은 순위인 13위로 시즌을 마감하기 위해서는 이번 아스날 원정에서 승점 획득이 조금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굳이 양팀의 동기부여를 비교를 한다면 승점 획득에 대한 동기부여는 순위가 이미 확정이 된 아스날보다 순위 변동의 가능성이 있는 울버햄튼이 좀 더 동기부여가 살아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6번 경기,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해둔 아스톤빌라와 브라이튼의 경기인데, 아스톤빌라와 브라이튼 같은 경우에는 유럽 대항전 경쟁을 펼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동기부여적인 측면에서는 아스톤빌라가 살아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이미 브라이튼 같은 경우에는 유로파리그 티켓을 확보를 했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다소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현재 6위를 마크하고 있는 브라이튼이 36경기 기준으로 승점이 61점이기 때문에 남은 경기 결과와 관계없이 90% 이상은 유로파리그 티켓을 확보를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아스톤빌라와 브라이튼의 승점차가 현재 3점밖에 나지 않기 때문에 아스톤빌라에게도 6위 탈환의 가능성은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지만, 산술적으로 굉장히 가능성이 희박한 것이 일단은 브라이튼 같은 경우에는 두 경기가 남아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풋볼살롱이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시점 기준으로 브라이튼 같은 경우에는 주중에 맨시티와 경기를 한 번 더 하기 때문에 만약에 맨시티전에서 브라이튼이 승점 1점 이상을 딴다면 남은 아스톤빌라전 결과와 관계없이 유로파리그 티켓을 확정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고, 만약에 주중에 펼쳐지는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브라이튼이 패배를 당한다고 하더라도 이 대패만 당하지 않을 경우에는 현재 브라이튼의 골득실이 20골, 그리고 아스톤빌라의 골득실이 4골이기 때문에 만약에 최종전 맞대결에서 아스톤빌라가 브라이튼을 꺾는다고 하더라도 승점이 61점으로 동률을 이룰 경우에는 아스톤빌라가 굉장히 대승을 거두지 않는 이상 브라이튼에게 골득실이 밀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사실상 브라이튼 같은 경우에는 최소 6위를 확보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8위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경우의 수를 따져야 되는데 마지막 최종전인 리즈전에서 토트넘이 승리를 거둘 경우에는 승점이 60점이 되기 때문에 아스톤빌라가 만약에 브라이튼에게 패배를 당할 경우에는 아스톤빌라를 제치고 토트넘이 7등을 확보를 하면서 컨퍼런스 리그 티켓이 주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스톤빌라가 브라이튼에게 비긴다고 하더라도 토트넘이 마지막 경기에서 승리를 거둘 경우에는 토트넘이 7등을 차지를 하기 때문에 토트넘으로서는 마지막 리즈전을 승리로 마감을 한 다음에 아스톤빌라의 결과를 기다려야 하는 입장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라운드에서 동기부여가 굉장히 살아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승리가 아니라 만약에 토트넘이 마지막 리즈전에서 무승부를 거둬서 승점을 58점을 확보를 할 경우에는 현재 아스톤빌라와의 골 득실이 플러스 4로 동일하기 때문에 만약에 아스톤빌라가 최종 라운드에서 브라이튼에게 대패를 당해서 골 득실이 굉장히 많이 깎이게 된다면 토트넘이 마지막 경기를 무승부를 거둬도 7등으로 올라갈 수 있는 희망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그러한 경우의 수는 굉장히 희박한 것이 이미 브라이튼이 거의 6위를 확보를 한 상황에서 마지막 최종 라운드에서 얼마만큼 힘을 쏟을지는 미지수이기 때문에 토트넘 입장으로서는 일단 리즈전에서 무조건 승리를 거두고 난 다음에 아스톤빌라가 비기거나 패하기를 바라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7위 탈환의 시나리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브렌트포드까지 네모를 친 이유는 이 브렌트포드도 현재 7등의 가능성이 아주 희박하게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브렌트포드가 현재 승점이 56점이기 때문에 아스톤빌라와 토트넘이 나란히 패배를 당하고 브렌트포드가 마지막 승무패 30회차에 들어온 38라운드 경기에서 이미 우승을 확정을 지은 맨시티를 상대로 승리를 거둘 경우에는 브렌트포드가 승점이 59점이 되면서 아스톤빌라와 토트넘을 제치고 7위로 올라설 수 있기 때문에 브렌트포드도 어느 정도 결과에 대한 동기부여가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스톤빌라와 토트넘이 모두 마지막 라운드에서 패배를 당하고 브렌트포드가 맨시티를 꺾게 된다면 브렌트포드가 승점이 59점이 되면서 7등으로 올라설 수 있기 때문에 브렌트포드도 마지막 승무패 30회차에 들어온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결과에 대한 동기부여가 굉장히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8번 경기로 들어온 첼시 대 뉴캐슬 같은 경우에는 동기부여가 굉장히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첼시 같은 경우에는 주중에 맨유와 경기를 한 번 더 치르기 때문에 뉴캐슬전에서는 체력적인 소모가 굉장히 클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뉴캐슬 같은 경우에는 오늘 새벽에 펼쳐졌던 레스터시티와의 경기에서 무승부를 거두면서 최소 4위를 확보를 했기 때문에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확보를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동기부여가 없는 두 팀의 맞대결이 바로 8번 경기 첼시 대 뉴캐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목표라고 할 수 있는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확보를 했기 때문에 결과에 대한 부담감은 조금은 떨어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래도 이왕이면 3위로 시즌을 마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첼시전에서도 어느 정도 최선을 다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첼시 같은 경우에는 현재 두 경기가 남은 상황에서 승점이 43점이기 때문에 마지막 자존심을 위해서라면 크리스탈 팰리스를 추격을 해서 11위라도 탈환을 하는 것이 마지막 자존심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첼시 입장으로서도 순위 상승에 대한 동기부여 외에는 딱히 동기부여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9번 경기인 크리스탈 팰리스와 노팅엄 포레스트 경기 역시 상당히 동기부여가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크리스탈과 노팅엄 모두 남은 경기 결과와 관계없이 1부 리그 잔류를 확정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순위표를 보고 말씀을 드리면 현재 크리스탈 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승점 44점으로 11등을 달리고 있고 10위 풀럼과는 승점차가 벌써 8점이 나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 경기 결과를 승리로 장식을 해도 10위를 탈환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크리스탈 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남은 동기부여는 11위 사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노팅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승점 37점으로 16위를 확보를 했기 때문에 남은 경기 결과와 관계없이 최소 16위는 확보를 한 상황이라는 점에서 1부 리그 잔류를 확정을 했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상당히 동기부여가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머스가 패배를 당하거나 무승부를 거둘 경우에는 순위를 노팅엄이 15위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는 동기부여는 있겠지만 가장 최대 목표였던 1부 리그 잔류를 이뤄낸 상황에서 무리해서 크리스탈 팰리스 원정에서 결과를 가져오는 운영은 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크리스탈 팰리스와 노팅엄이 맞붙는 9번 경기 역시 양팀 모두 결과에 대한 동기부여는 상당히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사우스햄튼이 2부 리그 강등을 확정을 지었기 때문에 남은 강등 두 팀을 가리는 데 있어서 에버튼, 리즈, 레스터가 치열하게 경쟁을 펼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미 1부 리그 잔류를 확정을 한 본머스와 맞대결을 치르기 때문에 이 동기부여가 다소 떨어진 본머스라는 점에서 에버튼이 홈에서 충분히 좋은 결과를 노려볼 수 있는 매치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1번 경기로 들어온 리즈 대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리즈 같은 경우에는 1부 리그 잔류를 위해서는 무조건 승리가 필요한 상황이고, 이 토트넘 같은 경우에도 현재 7위 컨퍼런스 리그 티켓을 따내려면 동기부여가 있기 때문에 이 11번 경기는 굉장히 혈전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물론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경우의 수에 따라서 이 최소 비기기만 하더라도 운이 좋다면 7등이 가능한 부분이 있지만 어쨌든 가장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리즈 원정에서 승리가 필요한 토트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2번 경기로 들어온 레스터 대 웨스트햄 같은 경우에도 레스터 같은 경우에는 1부 리그 잔류를 위해서는 무조건 승리가 필요한 상황이고, 반대로 웨스트햄 같은 경우에는 이미 1부 리그 잔류를 확정을 지었기 때문에 이 동기부여가 다소 떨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레스터도 에버튼과 마찬가지로 이 동기부여적인 측면에서는 상대팀보다 훨씬 더 유리한 부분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웨스트햄 같은 경우에는 이미 1부 리그 잔류를 확정한 상황에서 컨퍼런스 리그 결승도 추후에 앞두고 있기 때문에 무리해서 주축 자원들을 기용을 해서 주축 자원들이 부상을 당하거나 하면 안 된다는 점에서 이 레스터 원정에서 힘을 빼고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순위표를 보고 좀 더 강등 경쟁을 입체적으로 살펴드리면 현재 17등을 달리고 있는 에버튼이 승점이 33점이고 18등, 19등 레스터와 리즈가 승점이 31점으로 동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버튼 입장에서 먼저 잔류 시나리오를 설명을 해드리면 남은 경기에서 본머스를 상대로 승리를 거둘 경우에는 레스터와 리즈의 결과와 관계없이 에버튼이 1부 리그 잔류를 확정을 짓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에버튼이 본머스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비길 경우에는 경우의 수가 굉장히 복잡해질 수 있는데, 에버튼이 만약에 본머스를 상대로 무승부에 그칠 경우에는 승점이 34점이 되고, 만약에 레스터와 리즈가 나란히 마지막 경기에서 웨스트햄과 토트넘을 꺾어서 승점이 34점이 될 경우에는 에버튼, 레스터, 리즈 모두 승점이 34점이 되기 때문에 골득실을 따져봐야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세 팀의 골득실을 보시면 에버튼의 골득실이 마이너스 24, 레스터가 마이너스 18, 리즈가 마이너스 27이기 때문에 만약에 에버튼이 본머스와 비긴 다음에 레스터와 리즈가 나란히 승리를 거둬서 세 팀이 승점이 34점이 될 경우에는 현재 골득실이 가장 유리한 레스터가 1부 리그 잔류에 성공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에버튼이 비기지도 못하고 1부 리그 잔류가 확정이 된 본머스에게 덜미가 잡히면서 패배를 당할 경우에는 에버튼이 승점이 그대로 33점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 만약에 레스터와 리즈가 나란히 승리를 거둘 경우에는 에버튼이 강등이 되면서 리즈와 레스터가 승점이 34점으로 동률이 되지만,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현재 리즈와 레스터의 골득실 차이가 9점이 나고 있기 때문에 리즈가 토트넘을 웬만큼 점수차로 대승을 거두지 않는 이상 레스터가 골득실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에버튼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비기거나 패배를 당할 경우에는 레스터와 리즈가 나란히 패배를 당할 경우에는 에버튼이 승리를 거두지 못해도 1부 리그 잔류를 확정을 짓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경우의 수를 따져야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3번 경기와 14번 경기는 한 번에 묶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유 같은 경우에는 현재 4등을 달리고 있는데 주중에 첼시와의 경기를 앞두고 있어서 두 경기가 남아있는 상황이고, 리버풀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한 경기만 남겨둔 상황이기 때문에 경우의 수를 조금은 따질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맨유가 현재 두 경기가 남아있는 상황이고 리버풀은 딱 한 경기가 남아있는 상황인데, 맨유가 두 경기가 남은 상황에서 승점이 69점, 리버풀이 한 경기만 남은 상황에서 66점이기 때문에 맨유가 주중에 펼쳐지는 첼시전에서 승점 1점만 따더라도 승점이 70점이 되기 때문에 마지막 경기 결과와 관계없이 맨유가 4등을 확정을 하면서 챔피언스리그 티켓은 맨유에게 돌아가기 때문에 주중에 펼쳐지는 맨유와 첼시의 경기 결과가 맨유가 비기거나 이길 경우에는 최종전 리버풀이 동기부여가 상당히 떨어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맨유가 주중에 펼쳐지는 첼시전에서 패배를 당할 경우에는 승점이 69점으로 그대로이고 리버풀이 현재 승점이 66점이기 때문에 사우스햄튼 원정에서 승리를 거두게 된다면 맨유가 최종전 풀럼전에서도 패배를 당할 경우에는 리버풀이 골득실에서 앞서서 4위를 탈환할 수 있는 희박한 가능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승무패 30회차 14번 경기 사우스햄튼 대 리버풀 경기 같은 경우에는 주중에 펼쳐지는 맨유 대 첼시 결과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리버풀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경기 사우스햄튼전에서 승리를 거두면 승점이 69점이 되고 이미 맨유와의 골득실 차이가 17골을 앞서 있기 때문에 만약에 맨유가 주중에 펼쳐지는 첼시전에서 패배를 하고 마지막 경기인 풀럼전에서도 패배를 당하면 리버풀이 4등을 탈환을 하면서 극적으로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손에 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맨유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상대가 풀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풀럼 같은 경우에는 이미 순위가 10위로 고정이 됐기 때문에 결과에 대한 동기부여가 굉장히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풀럼 같은 경우에는 의외의 동기부여가 있을 수 있는 것이 몇 달 전에 맨유와의 FA컵 원정 경기에서 선제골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윌리안 선수와 미트로비치 선수가 나란히 퇴장을 당하면서 FA컵 탈락의 고배를 맨유를 상대로 마셨었고, 그 경기에서 미트로비치 선수가 심판에게 거세게 항의를 하다가 8경기 출전정지 징계를 받았었기 때문에 풀럼도 맨유에게 상당히 원한이 깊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미트로비치 선수가 그 맨유전에서 8경기 징계를 받고 최근에 돌아와서 연속골을 넣었기 때문에 이 풀럼의 미트로비치 선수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맨유를 상대로 고춧가루를 뿌리고 싶은 욕구가 굉장히 많을 수 있기 때문에 맨유 입장으로서도 만약에 주중에 첼시를 상대로 승점을 따내지 못한다면 마지막 최종 라운드 풀럼전이 풀럼이 제 아무리 동기부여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그러한 스토리가 있는 상대이기 때문에 상당히 부담감이 따를 수밖에 없는 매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끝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이 동기부여라는 것은 상당히 양날의 검이 될 수 있는 것이, 물론 동기부여도 상당히 중요하겠지만 어떤 프로축구, 어떤 프로리그를 가더라도 프로 선수들은 동기부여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경기에 들어갈 때는 무조건 승리를 노리고 들어가는 것이 가장 큰 원칙이고 기본 자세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동기부여만 믿고 동기부여가 센 팀에게 베팅을 하는 것은 상당히 리스크가 큰 베팅 방법이라는 점에서 동기부여는 하나의 참고사항이라고 생각을 해 두시고, 풋볼살롱이 현미경 분석에서 전해드리는 경기력 분석과 자신만의 배당 분석, 그리고 자신만의 촉을 적절하게 배합을 하셔서 최종픽을 만드셔야지 1등에 가까워지실 수 있다는 점을 항상 유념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풋볼살롱 채널에 크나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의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그 누구보다 빠르게 양질의 축구 승무패 프로토 관련 분석 컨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풋볼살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